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군소음 피해 보상법 시행에 따라 군산 비행장 주변 주민들에 대한 보상이 본격화됐습니다. 군산시가 보상 신청을 받은 결과 주민 이천백십사 명이 접수했습니다. 보상금은 소음 피해 정도에 따라 세 가지로 나뉘어 오는 팔월 차등 지급될 예정입니다. 군산 민주당 시의원 경선 탈락자들이 주소지가 바뀌어 경선 여론조사가 이뤄졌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주소지가 바뀌어 결국 선거구가 변경된 채 여론조사가 실시돼 공정한 경선이 이뤄지지 못했다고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이 같은 문제를 들어 재심을 신청했으나 민주당 전북도당은 문제가 없다며 기각해 황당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내년 일월 일일부터 고향사랑기부제 시행에 따라 군산과 익산시의 대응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개인이 거주지가 아닌 다른 지역에 기부할 수 있어 성과에 따라 재정 형편이 좋지 않은 자치단체에는 상당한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과 경북 등은 용역을 추진하고 추진단도 구성하는 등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지만 익산과 군산시 등 도내 자치단체는 소극적이라는 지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일일 수요일 케이씨엔 종합뉴스입니다. 군소음 피해 보상법이 시행되면서 군산비행장 주변 주민들에 대한 보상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보상금은 소음 피해 정도에 따라 삼 종으로 나눠서 차등 지급될 예정인데요. 일부 주민들은 소음 측정 기준이 주민 간 갈등을 불러올 수 있다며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윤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군소음 피해 주민을 위해 지난 이천이십 년 제정된 군소음보상법 시행령. 군소음보상법 시행 이후 처음으로 지난 이월 피해 보상 신청 접수가 진행됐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보상 신청 결과 옥서면과 옥구읍, 미성동 등 피해 보상 대상지 거주민 이천백십사 명 모두 보상을 신청했습니다. 신청자들은 보상금 산정 기준에 따라 보상금을 받게 됩니다. 소음피해 보상법에 따르면 보상금은 소음피해 강도에 따라 삼 종 지역으로 나눠집니다. 구십오 웨클 이상인 일 종 지역은 매달 일 인당 육만 원을, 구십에서 구십사 웨클인 이 종 지역은 일 인당 사만 오천 원, 팔십오에서 팔십구 웨클인 삼 종 지역은 일 인당 삼만 원의 보상금이 주어집니다. 국방부와 군산시는 보상금 지급 대상자 신청이 마무리된 만큼 전입 시기와 실거주일, 사업장 근무지 위치 등 감액 기준을 적용해 오월 말까지 가구별 산정금액을 통보하고 오는 팔월 보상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감액에 이의가 있는 주민은 오는 칠월까지 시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으며 지역소음대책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조정된 보상금을 시월 지급할 방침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부터요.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니까요. 일 년치라고 보셔야 이거에 따라 오 년간 실시를 해요, 보상을. 또 오 년마다 또 소음 영향 조사, 조사를 또 다시 실시해서.
보상 신청이 마무리된 가운데 일부 피해 주민은 국방부가 정한 소음 기준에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국방부가 정한 소음 등고선의 경계가 행정구역이 아닌 건축물이기 때문에 경계가 모호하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같은 마을 앞집과 뒷집 사이 소음 기준이 다르게 적용되고 보상금 역시 다르게 측정돼 주민 갈등을 일으킬 여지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많이 있죠. 그 등고선 자체가 잘못됐고 등고선도 와서 할 때 주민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저를 쫓아가서 얘기해도요. 그런 음. 부분들이 있어서.
천구백오십일 년 미군이 주둔한 이래 군용 비행기 소음에 시달려온 군소음 피해 주민들. 피해 보상이 시작됐지만 주민들의 아쉬운 목소리는 여전합니다. 케이씨엔 윤현석입니다.
새만금의 첫 도시인 스마트 수변도시 조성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수변도시 제방 십 점 사육 킬로미터를 구축하는 물막이 공정이 내일 마무리된다고 밝혔습니다. 수변도시 매립은 내년 유월 준공을 목표로 준설과 제방 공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매립이 끝나면 내년 칠월 수변도시 조성 공사를 시작으로 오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완료할 계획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고 있는 가운데 도내 중대재해는 줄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현재까지 도내에서 다섯 건의 중대재해처벌법 대상 사망사고가 발생해 다섯 명이 사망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발생한 사고는 여섯 건으로 이런 추세라면 지난해보다 중대재해처벌법 대상 사망사고가 더 많이 증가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발생한 중대산업재해 다섯 건 중 세 건은 군산에서, 한 건은 김제와 완주에서 각각 발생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중대재해가 증가할 우려가 커 전북을 포함한 광주 전라권역에 중대재해 위험 경보를 내린 상태입니다. 농어촌 공사가 추진하는 군산항 항로 준설 공사가 잇따른 유찰로 제동이 걸렸습니다. 농어촌 공사 새만금 사업단은 지난 삼월 군산항 해역에 대한 준설 공사를 발주해 유찰되고 다시 재입찰을 추진했지만 응찰자가 없어 유찰됐습니다. 두 차례 걸쳐 유찰되면서 최근 준설업체와 진행한 수의계약도 유류비와 원자재 등 단가 상승 이유로 무산됐습니다. 사업단은 설계 단가를 재검토해 이달 말까지 다시 설계를 하고 다음 달에 조달청에 발주를 의뢰할 계획입니다. 원광대학교 로스쿨의 변호사 시험 합격률이 전국에서 가장 낮았습니다.
법무부가 공개한 제십일 회 변호사 시험 통계를 보면 원광대 로스쿨은 백오십일 명이 응시해 서른아홉 명이 합격했습니다. 합격률 이십오 점 팔 퍼센트로 전국 스물다섯 개 로스쿨 가운데 가장 낮았습니다. 전북대 로스쿨도 합격률 삼십구 점 칠 퍼센트에 머물렀습니다. 한편 전국 평균은 오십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익산형 근로청년수당 지급자가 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익산형 근로청년수당은 매월 삼십만 원씩 최대 삼 년간 다이로움 카드로 지급되며 올해 대상자 이백육십오 명을 포함해 최근 삼 년간 천백여 명이 지원받고 있습니다. 특히 익산시는 익산에 거주하면서 타 지역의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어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선이 마무리됐지만 여전히 후유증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휴대전화를 악용한 여론조사 조작 의혹에 이어 이번에는 주소지를 바꿔치기 했다는 의혹이 제기됐는데요. 당원들은 주소지 변경으로 선거구가 바뀌어서 황당하다는 입장인데 민주당 전북도당은 오히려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보도에 모형숙 기자입니다.
군산 지역 민주당 시의원 경선 여론조사가 시작된 것은 지난 삼 일. 권리당원인 A씨도 여론조사 전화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문화동에서 십 년 넘게 살고 있는데 여론조사는 나 선거구가 아닌 바 선거구의 후보를 선택하는 안내 음성이 나왔습니다. 이상하게 생각한 A씨는 당비 내역서를 확인해보니 주소지가 문화동이 아닌 미장동으로 적혀 있습니다. A씨뿐만 아니라 조촌동에 사는 B씨 역시 당비 내역서에는 나운동으로 표기돼 있습니다. 원칙대로라면 권리당원이 주소지를 바꿀 경우 전북도당은 당사자에게 확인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주소지를 바꿀 거냐는 안내 전화는 받지도 못하고 바뀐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그 문화동 쪽에서 한 십여 년 넘게 살고 있는데 저희 그 여론조사 할 적에는 어, 집 주소인 문화동 외에 지금 쪽으로 여론조사가 온 부분에 대해서 좀 의아함이 있었고요. 예, 제가 집 주소, 그 당원 주소돼 있는 부분이 제가 전혀 알지 못하는 또 주소라서 좀 그 부분이 좀 어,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시의원 경선에서 이런 문제들이 불거지자 김중신, 배형원, 신영자, 조경수 예비후보는 도당의 진위 여부를 확인해달라고 재심을 청구했습니다.
앞서 김종식 도의원 예비후보도 이런 비슷한 제보가 잇따르자 재심을 신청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 전북도당은 이유가 없다고 인정된다며 모두 기각한다고 통보했습니다. 도당의 황당한 답변에 재심을 청구한 탈락자들은 주소지 바꿔치기 등 구체적인 정황이 나왔는데도 확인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분통을 터뜨립니다.
예, 지금 여론조사 지역구 변경 사례가 여러 건 발생이 됐는데요. 더불어민주당은 이것을 누가 했는지 어, 경찰 조사를 의뢰하고 더 철저한 수사를 요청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이러한 향후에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처벌하고 제도적인 개선이, 개선을 통해서 성의 피해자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앞서 도당 공천관리위원회는 지난달 초 여론조작 행위는 명백한 범죄 행위인 만큼 강력하게 조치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대응은 소극적입니다. 백 퍼센트 권리당원으로 뽑는 민주당 시의원 경선. 여론조사가 형식의 투표라 허점을 드러냈다는 의혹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모형숙입니다.
육 일 지방선거 사전투표가 오는 이십칠 일부터 이틀 동안 이뤄집니다. 익산 지역은 사전투표소 스물아홉 곳이, 군산은 스물일곱 곳이 운영됩니다. 사전투표는 오는 이십칠 일부터 이틀간 이뤄지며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한편 선거인 명부는 오는 십오 일부터 사흘간 열람을 거쳐 오는 이십 일에 확정됩니다. 임형택 익산시장 예비후보가 예산 사전 공람제를 도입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임 예비후보는 오늘 익산시청 기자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예산 사전 공람제를 통해 시민에게 먼저 예산을 공개해 점검을 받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부권 행정타운 건립과 도농통합이익센터 건립, 미륵사지부터 황등호까지 연결되는 직선도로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익산시 기독교연합회가 오늘 성명을 내고 이중선 익산시의원 예비후보에 대한 네거티브 선거를 중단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익산시 기독교연합회는 익산시의원 나선거구에 출마한 이중선 예비후보는 어양동 A교회 소속의 권사가 분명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 이 후보를 신천지 소속이라고 소문을 내는 등 네거티브 선거가 극성을 부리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으로 이 같은 네거티브가 지속된다면 법적 대응에 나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서거석 전북교육감 예비후보가 천호성, 황호진 후보의 단일화는 선거 승리만을 위한 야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서 예비후보는 입장문을 통해 천 후보는 김승환 현 교육감을 계승하겠다는 반면 황 후보는 김 교육감의 십이 년이 전북교육의 위기였다고 맹비난하는 등 둘의 지향점이 다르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단일화 협상을 은밀하게 진행하면서 티비 토론에 따로 나와 특정 후보를 공격한 반칙과 부정에 대해 도민에게 먼저 사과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천호성 도교육감 예비후보가 유아교육 전면 무상화를 공약했습니다. 천 예비후보는 도내 이만여 명의 유치원 원아 가운데 오십이 퍼센트가 사립유치원에 다니고 학부모들은 월 평균 십이만 원의 원비를 부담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사립유치원의 운영비 백만 원, 교육환경 개선비 월 칠백만 원, 인건비 월 이백만 원씩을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아울러 유아교육 전면 무상화를 위해 도내 자치단체장 후보들이 함께 힘을 모으자고 제안했습니다. 내년 일월 일일부터 고향사랑 기부제가 시행됩니다. 개인이 거주지가 아닌 다른 지역에 기부를 할 수 있다 보니 성과에 따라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자체에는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재정 자립도가 십오 퍼센트 수준인 익산과 군산시는 고향사랑 기부제 효과를 최대한 거두기 위해 서둘러 대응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최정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향사랑 기부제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고향사랑 기부제는 개인이 거주지가 아닌 다른 지역에 기부할 수 있고 해당 지자체는 주민복지에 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부금 십만 원까지는 백 퍼센트 세액 공제 혜택을 받게 되고 그 이상 초과분은 십육 점 오 퍼센트가 추가로 적용됩니다. 지자체는 출향민이 기부를 하면 전체 금액의 삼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 지역 특산물 등 답례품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자체는 고향사랑 기부제를 통해 지방재정 확충이 가능해집니다. 또 지역 특산물을 답례품으로 활용하면서 농업인 매출 증대 효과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경북과 강원, 충남도 등은 광역자치단체 주도로 전문 용역에 착수하거나 추진단을 구성하는 등 대응해 나섰습니다. 이들 지자체는 하반기부터 조직 신설 등에 본격적으로 나설 계획입니다. 하지만 전북도와 시군은 몇 차례 회의만 진행됐을 뿐 아직 구체적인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 한번 모여가지고 대면 회의도 한번 하고 화상회의도 한번 했는데 어떤 그 내용이랄지 이런 건 뭐 세부적인 것은 이제 뭐 아직은.
특히 고향사랑 기부제 효과를 거두려면 지자체별로 전담 조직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외 업무 추진과 출향인사 관리, 대외 홍보 전략 수행, 사례 특산품 선정 등 관련 업무를 일원화시켜 발빠른 대응에 나서야 하기 때문입니다.
익산과 군산시도 이에 공감하지만 아직 걸음마 단계입니다.
행안부나 이런 데에서는 성공하기 위해서는 조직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고향사랑기부제 시행이 칠 개월 앞으로 다가왔지만 아직까지 세부 시행령이 나오지 않은 것도 지자체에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당초 다음 달까지 행안부 세부 시행령이 나올 계획이었지만 새 정부 출범과 맞물리면서 늦춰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게 나와야 우리도 그 맞춰가지고 그렇죠. 맞춰 조례도 만들고 와야 하는데 지금 신정부가 아직 행안부에서 명확하게 지금 안 정해진 것 같아요.
개인 기부를 통해 열악한 지자체 재정에 도움을 주는 고향사랑기부제. 전국적인 경쟁이 불가피한 상황에서 제대로 된 효과를 거두기 위한 발빠른 대응이 요구됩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이틀 연속 사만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오늘 오전 영 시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는 사만 삼천구백이십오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감염 경로는 국내 발생이 사만 삼천팔백팔십팔 명, 해외 유입 서른일곱 명입니다. 위중증 환자 수는 삼백팔십삼 명을 기록했고 사망자는 스물아홉 명이 늘어 누적 사망자 수는 이만 삼천사백구십일 명입니다. 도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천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오늘 오전 일곱 시 기준 도내 신규 확진자 수는 천구백육십일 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전주가 칠백이십육 명, 익산 삼백오십이 명, 군산 이백사십일 명 등입니다. 감염 재생산 지수는 구 일 기준 영 점 구이를 기록했습니다. 위중증 병상 가동률은 십칠 퍼센트, 사망자는 네 명이 늘어난 팔백오십이 명입니다. 최근 육 개월간 도내 강수량이 평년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지난 일 일 기준 도내 최근 육 개월간 강수량은 이백육십삼 점 삼 밀리미터입니다. 이는 평년 이백구십오 점 사 밀리미터의 팔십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 같은 상황에 도내 다목적 댐과 농업용 저수지의 저수율은 평년보다 오에서 십 퍼센트 높은 저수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모내기철 안정적인 용수 공급이 이뤄질 수 있도록 강수량과 저수율을 상시 점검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군산시가 고액 체납자를 대상으로 가택수색과 동산 압류 등 강력한 징수 활동에 나섭니다.
징수 대상은 납부 능력이 있음에도 납세 의무를 회피하는 고액 상습 체납자 삼백일 명입니다. 고액 상습 체납자는 오백만 원 이상을 체납했으며 삼백일 명의 체납 총액은 육십일억 원입니다. 군산시는 재산이 압류된 장기 체납자에 대해 실익 분석 후 공매 처분을 진행하고 자동차세를 체납한 차량에 대해서는 번호판을 영치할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국민의힘 전북도당이 지방선거에서 정당 지지율 이십 퍼센트를 목표로 잡았습니다. 정운천 국민의힘 전북도당 위원장은 십일일 도의회에서 기자간담회를 갖고 이같이 말했습니다. 특히 책임있는 정치 구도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전북에서 국민의힘 출마자가 당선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전북은 국민의힘 당선자가 없었지만 대구는 쉰다섯 명, 경북은 쉰아홉 명의 민주당 소속 후보가 당선된 바 있습니다. 전북도가 디지털 금융을 선도하기 위한 빅데이터 플랫폼과 센터를 운영합니다. 도는 국민연금공단과 협력해 지난해 오월 센터를 세우고 같은 해 십이월 데이터 활용 서비스인 플랫폼을 구축했으며 그간 시스템 안정화와 시범 운영 기간을 거쳤습니다. 연금공단의 내부 데이터를 바탕으로 백십사 종 일억 사천만여 건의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활용해 다양한 창업 아이템과 연구과제 등을 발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도는 이외에도 데이터 활용 역량 교육과 금융 스타트업 기업 지원을 통해 혁신 금융 생태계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전라북도와 도내 대부분 시군의 중증 장애인 생산품 구매율이 법정 비율을 밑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지난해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율은 영 점 오육 퍼센트에 불과하고 열네 개 시군은 평균 구매율이 영 점 칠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모든 공공기관은 특별법에 따라 매년 전체 구매액의 일 퍼센트 이상을 중증장애인이 생산한 물품으로 우선 구매해야 합니다. 한편 도내 열네 개 시군 가운데 완주군은 이 점 오팔 퍼센트, 익산시는 일 점 사칠 퍼센트를 넘어 법정 구매 비율을 준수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이승원입니다.
익산시가 올해 시민을 중심으로 한 문화도시 추진체계를 구축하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시는 제일 차 문화도시 추진위원회를 열고 올해 문화도시 조성사업 계획을 심의했습니다. 위원들은 지역 주민들과 문화예술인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문화도시 거점 공간을 만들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 올해 시민 주도 문화도시 추진체계 구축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한편 문화도시 추진위원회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십오 인으로 구성됐으며 문화도시 조성사업 전반을 담당할 계획입니다.
군산 공공 건물에 스마트 가든이 확충됩니다. 스마트 가든은 실내 유휴 공간에 식물 자동화 관리 시스템을 도입해 만든 소규모 정원을 말합니다. 군산시는 지난해 예술의 전당에 스마트 가든을 처음으로 만든 데 이어 올해는 일억 팔천여만 원을 들여 시청과 금강미래체험관 등 세 곳에 추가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새만금 개발청이 새만금 공공조형미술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새만금의 새로운 문명을 여는 도시를 주제로 심미성과 안정성, 독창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입상작을 가립니다. 대상에 선정된 작품은 국립새만금 간척박물관 야외에 설치해 사진 촬영 명소로 활용합니다. 참가 희망자는 공모전 누리집을 통해 오는 십팔 일까지 신청서를 제출하고 다음 달 십 일까지 디자인을 접수하면 됩니다. 이어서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군산 중앙동 지역협의체가 관내 저소득 취약계층 열다섯 가구를 직접 방문해 밑반찬을 전달하고 안부를 묻는 지원 사업을 펼쳤습니다. 군산 흥남동 통장과 부녀회로 구성된 흥봉이 봉사단이 직접 만든 밑반찬을 관내 어려운 이웃 서른 세대에 전달했습니다. 다음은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우리 지역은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도내 최저기온은 십삼 도, 최고기온은 이십칠 도로 예상됩니다. 군산의 아침 기온은 십오 도에서 출발해 낮에는 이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은 십오 도에서 이십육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모든 바다에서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